자, 그러면은 우선 지표상으로 왜 칠월부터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칠월에 강화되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같이 보셔야 되겠죠. 자, 거래량 언제부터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사월부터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아직 오월 이십삼일이라 신고 기간은 남았습니다. 거래는 더 못하고. 그렇다 하더라도 이월 거래량보다는 감소할 것으로 보이죠. 오월 거의 다 끝나가는데 또 감소할 것으로 보이죠. 이런 부분들을 보면은 실질적으로 거래량이 감소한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심리는 토허제를 풀었다가 다시 한 거지만, 두 번째로 볼 것은 금융권의 대출 관리 때문이죠. 지금 사, 오월에 대출 증가했는데 집값 올라가는 거 아니냐, 이때 거래한 것들 잔금 치르느라 그런 거예요. 그런 상황이고 사월부터 거래량이 급감한다 라는 건요, 거래량 감소는 하락으로 가는 방향입니다. 왜? 거래량이 뜻하는 게 뭐예요? 실질 매수 수요다. 수요가 줄어드니까 가격이 떨어진다. 이것은 여태까지 집값 올라간다고 부추기던 폭등이들의 논리에 따라서도 수요 감소로 인해서는 집값이 떨어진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양극화 요즘에 주장하는 인간들은 진짜 웃기지도 않는 인간들이에요. 옛날에 본인들이 그렇게 수요 공급의 논리, 문재인 정부는 수요 공급의 논리를 무시했다. 수요 공급이면 자본주의는 다 해결된다. 그따위로 말하던 인간들이 양극화가 어떻게 돼요? 수요 공급의 논리에 따라서. 그래서요, 집값 올라간다는 분들이 저보다 훨씬 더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왜냐면요, 저는 계속 같은 주장만 하고 있죠. 그래서 집값 상승론자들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걸 가지고 지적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가끔 저렇게 슈트도 있고. 근데 그분들은 왜 저보다 훨씬 더 대단하냐? 남과의 싸움보다 힘든 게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자신이 했던 이론들을 자신이 반박하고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뭐 과거 부일남 정태익 씨 같은 경우 무슨 이야기를 했냐? 금리가 올라간다는 것은 물가가 상승하기 때문이고, 물가가 상승한다는 것은 실질 자산인 부동산이 올라간다는 뜻이다. 근데 금리 올라가서 집값 떨어지니까 말 바꿨죠. 그 다음에 매매가가 떨어지면은 매매 수요가 전세 수요로 이동해서 전세가가 올라간다. 근데 집값이 떨어지려면 매매가와 전세가가 동시에 떨어져야 하고, 또 매매가가 떨어지면 전세가가 올라가서 매매가가 올라간다. 즉 삼 단 논법에 따라서 매매가가 떨어지면 매매가가 올라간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자신과의 싸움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분들은 자신과의 싸움을 하고 있어요. 수요 공급 이야기하던 분들, 금리 효과 없다고 하던 분들이 요즘 와가지고 금리만 내려가면 집값 올라간대요. 근데 분명히 코로나 때 제가 금리 때문에 집값 올라갔다, 금리를 너무 빨리 낮췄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때는 뭐라고 그래요? 금리 때문이 아니라 규제 때문에 그런 거고 수요 공급의 논리 때문에 그런 거다. 금리를 낮춰서 수요가 늘어났다는데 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냐. 즉 그들이 좋아하는 수요 공급의 논리에 따라서 거래량이 줄었다는 건 수요가 줄었다는 소리입니다. 항상 그래서 거래량 급감하기 시작하면 하락 지표가 나오기 시작했죠. 그래서 차라리 없는 게 낫겠다.
부동산원의 주간 통계. 주간 통계뿐만이 아니라 부동산원 통계를 아주 그냥 대단하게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원도 대단한 분들이에요. 왜? 이들도 자신과의 싸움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실거래 가격지수는 하락인데 매매 가격지수는 역대급 상승을 나타낼 때도 있습니다. 실거래 가격지수가 상승인데 매매 가격지수가 하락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이럴 땐 자신과의 싸움을 안 해요. 근데 시장 상황을 삼 개월 늦게 반영을 한다 라고 말씀을 저렇게 하시지만 실질적으로는요, 하락 때만 늦게 반영해요. 그러니까 정부 기관이 상승을 부추기고 있다. 그건 이따 그래프 보시면서 같이 보면 보일 거예요. 자, 그래서 조사 시점 대비 공포 시점 차이가 거의 없는 주간 통계도 실제보다 축소돼 나타나거나 늦게 반영되거나 할 때도 있다. 뭐 이러면서 해봤더니 한 삼 개월 정도 늦게 반영이 되더라. 자, 그래서 구월에 쪼인 이유가 있습니다. 자, 특례 보금자리론 구월 이십칠일부터 중단했었죠. 일반형에 대해서. 이게 이십삼 년 구월에 그랬죠. 그리고 오십 년 만기 주담대도 오늘부터 바뀐다 라고 하면서 사십 년으로 계산한다. 디에스알을 산정할 때는. 또 작년 같은 경우도 스트레스 디에스알을 왜 굳이 칠월에서 구월까지 연기를 했을까? 그리고 그때부터 왜 시중은행들도 자체적으로 대출 문턱을 높이도록 금융당국에서 구월에 지시를 했을까? 칠월에 분명히 과열되고 있다는 게 눈에 보였음에도 유월부터. 그 이유는 구월에 하락지표가 나오면 삼 개월 뒤인 십, 십일, 십이 해가지고 다음 일월쯤에 하락지표가 나와야 되는데 이때는 또 대출 총량이 초기화되니까 수요가 다시 붙는데 하락지표는 늦게 반영하더라도 상승지표는 바로 반영하죠. 그러니까 구월에 규제를 하면 실거래 가격지수는 떨어지더라도 매매 가격지수는 계속 상승을 유지할 수 있으니까 구월에만 쪼인 이유다. 그게. 이번 정부의 집값 부양은요, 굉장히 약았습니다. 부동산원 통계 조작을 문재인 정부처럼 지시하진 않았더라도 자신과의 싸움을 많이 해요. 자, 실거래 가격지수 볼까요? 이천이십삼 년부터 뽑았습니다. 빨간 게 실거래 가격지수고 파란 게 매매 가격지수예요. 언뜻 보기에는 비슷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변동률을 한번 봅시다. 실거래 가격지수 변동률이 떨어지고 있는 가운데 매매 가격지수 변동률은 점점 더 상승합니다. 그래도 이십삼 년 같은 경우는 그나마 괜찮았어요. 이십사 년 보면은 확 달라지는데, 자, 실거래 가격지수 변동률이 구월부터 하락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이십삼 년에도 매매 가격지수가 언제부터 하락 들어갔어요? 십이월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길게 하락이 반영되는 동안에 상승 바뀌니까 두 달 만에 상승으로 바뀌죠. 이게 이십삼 년입니다. 떨어질 땐 삼 개월, 올라갈 땐 이 개월이죠. 자, 이천이십사 년 볼까요? 시월에 보합하고 십이월에 하락 나옵니다. 근데 단 한 번도 하락으로 떨어지지 않았죠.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그 당시 구월에 서울아파트 실거래 가격 지수는 분명히 하락했습니다. 근데 지금 상승으로 바뀌어 있죠. 근데 실거래 가격 지수 언제 발표돼요? 구월 건데 왜 십일월에 발표가 됐을까요? 두 달 뒤 중순쯤에 발표가 됩니다. 왜? 신고일이 삼십 일이죠.
즉 시월까지는 구월에 거래가 신고되기 때문에 모든 실거래를 다 취합해서 발표가 어, 될 수가 없죠. 자, 그러면 십일월이 되면은 십일월 중순까지 이걸 또 취합해가지고 통계를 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매가격 지수는 발표가 되더라도 뒤에 새로운 실거래가 계속 붙으면서 바뀔 수가 있어요. 근데 실거래 가격 지수는 그 뒤에 절대 바뀌면 안 됩니다. 즉 하락으로 분명히 나왔는데 나중에 삼 개월 뒤에라도 하락 지표를 내야 되니까 뒤에 슬그머니 상승으로 바꿔버렸다. 적어도 정부 기관이 집값을 띄우기 위해서 하락이었던 통계를 상승으로 바꾸는 건 너무하지 않아요? 문재인 정부 때는 상승폭을 축소해라 라는 통계 조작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상승을 하락으로 바꿔라까지는 안 했어요. 근데 저기는 지금 하락을 상승으로 바꾸고 있다. 왜냐면 그때 구월 실거래 가격지수 십일월에 나왔을 때요. 당시에 제가 올렸던 영상 제목은 기억이 안 나지만 당시에 제가 분명히 그 당시에 부동산원에 들어가서 직접 자료까지 띄워서 보여줬습니다. 근데 영 점 이삼 퍼센트 포인트 상승으로 바뀌었어요. 자, 일단 여기 이것을 볼 수가 있고, 또 한 가지 우리가 보셔야 될 것은요. 구월에 대출 쪼이니까 어떻게 돼요? 실거래 가격지수가 급격히 빠지기 시작하죠. 여기도 은근슬쩍 상승으로 바뀌었지만 구월부터 하락으로 바뀌기 시작했죠. 대출 쪼이니까 바로 하락으로 들어갔다. 근데 우리 삼일구 부동산 대책 토허제 재지정만 있었어요? 아니요. 대출 정책도 나왔습니다. 대출 쪼이니까 거래량이 감소하고 매매 가격지수 떨어졌죠. 아마 실거래 가격지수 많이 떨어졌을 거예요. 저것마저 상승으로 나온다면은 진짜 부동산원 지표는 국가에서 가장 쓸모없는 지표가 될 겁니다. 근데 부동산원이요, 문재인 정부 때 뭘로 바뀌려고 그랬어요? 원래 감정원이었는데 부동산 감독원으로 바뀌려고 했죠. 즉 금감원처럼 부동산에 대해서 잘못된 행위, 예를 들어 뭐 담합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교란 행위를 막기 위해서 존재하는 거죠. 금감원이 교란 행위를 막기 위해서 존재하는 이유가 크잖아요. 부동산 감독원이 되려다가 부동산원이 됐으면은 교란 행위를 막아야 되는데 앞장서서 교란을 하고 있다. 그래서 사실 실질적으로 제가 막 동네별로 뽑아보더라도요, 상승 비중보다 하락 비중이 더 많이 나옵니다. 최근 일주든 한, 한 주, 한 달이든 그런 지역들이 훨씬 더 많아요. 거기다가요, 부동산원 지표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보통 상승 거래는 일찍 신고하고 하락 거래는 뒤늦게 신고하는 경우가 많아요. 거기에다가 상승 거래 같은 경우 취소되는 비중이 굉장히 높죠. 이번에 강남 송파 이런 데서 취소 거래가 사 점 사 배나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런 거 보시면은 지금 부동산원이 아가리 효과에 놀아나고 있다. 실거래 가격 지수는 떨어지는데 아가리 효과를 가지고 올리고 있다. 그런데 사월부터 거래량이 급감했다.
아마 실거래 가격 지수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고, 그렇다는 것은 삼 개월 뒤에 반영되는 칠월이 되면은 집값은 매매 가격 지수 역시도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왜? 그때 일월처럼 다시 풀어줄 것 같아요? 대출을? 삼 조도 안 남았는데 지금 한도? 오히려 칠월에 스트레스 디에스알 삼 단계 시행 확정됐죠. 그래서 갑자기 갑툭튀 해가지고 뭐 미룬다가 아니라 칠월 일일부터 예정대로 시행한다고 예고를 했고 확정 발표했다. 다만 서울 수도권만 강화하고 지방은 냅두겠다. 이런 건데, 그 이유는 가계대출 증가세 그리고 금융회사별 관리 목표 준수가 안 되고 있기 때문이죠. 칠월 되면은 더 쪼이면 더 쪼였지 절대 풀어주진 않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표가. 답은 다 나오는 거죠. 칠월부터 하락 지표 나오기 시작하면 절대 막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칠월부터 하락 지표 나온다고 해서 진짜 칠월부터 떨어지는 게 아니고 그 삼 개월 동안 언론이 부추길 만큼 부추겨가지고 마지막 설거지 부대를 모집하는 거죠. 나 대신에 지옥에 들어가줄 선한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을 모집하는 거죠. 그러면서 빠져나갈 길 만들어주는 거고. 그래서 이미 무너지고 있는 상황은 현재 진행형인데 지표상에서나 칠월에나 나올 것이고, 그렇다고 해서 칠월 되니까 무너지니까 그 전까지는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미 무너졌고 지표가 칠월부터 나올 거다. 거기에 스트레스 디에스알까지 적용되면서 심리는 더욱 악화되게 되면은 그때 붕괴는 어떻게 막을 거냐. 부양책을 쓰더라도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때문에 이미 상반기에 다 써서 더 늘릴 수가 없으면 붕괴는 절대 막을 수가 없는 상황이 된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